현미. 왜? 현미, 현미. 아니, 이거 핸드폰 엄마 거지. 엄마 거지. 수호야, 그 봉지에다 그렇게 무겁게 장난감을 계속 들고 다닐 거야? 이거 뭔데? 응? 하나 빼자니까 싫다 그러고. 빼. 하나 빼. 빼. 안 빼? 안 빼? 안 빼? 수호 안녕 해봐. 안녕. 안녕 해야지. 저기 안녕 하는 거 수호가 아까 눌렀지? 안녕 했지? 책에서. 안녕. 안녕 책 어딨어? 안녕 해봐, 수호야. 응, 안녕 책 눌러봐. 어디 있지? 안녕 책이? 아이코, 아이코. 안녕 하는 책 있잖아. 거기 있네. 그래, 안녕. 뭐라고?
아빠.
응?
엄마.
엄마. 안녕 해봐. 수호가 안녕 해봐. 아니, 왜 갑자기? 수호가 안녕 눌러봐. 응?
엄마, 엄마.
자, 엄마 들을게. 수호가 안녕 해봐. 헉! 안녕했네? 반가워. 수호도 안녕 해봐.
안녕.
응? 안녕? 수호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수호 안 무거워, 장난감? 계속 들고 다닐 거야? 장난감 빼, 수호야.
빼.
빼. 어, 빼. 빼. 그거 몇 개 빼. 무거우니까 빼. 빼. 응, 빼. 빼. 엄마 빼줄까? 아, 아이고, 아이고. 엄마 빼줄게. 수호 앉아봐. 엄마 빼줄게. 이거 뺄까, 이렇게? 뺐어.
다시 놓을 거야? 어, 수호 넣어봐. 수호가 넣어봐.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쏙 집어넣으면 되지. 들어갔다. 오, 수호가 넣네. 그렇게만 들고 다녀, 수호야. 그렇게만 들고 다녀. 이거 무거우니까. 무거워. 그거는 괜찮고 이거 넣으면 무거우니까 두 개만 넣고 다녀. 그거 무거워. 그거는 빼, 수호야. 빼. 어, 빼. 빼. 안 빼? 안 빼? 거기 넣을 거야? 여기 넣을 거야? 아이코, 아이코. 이거 넣어야 돼? 엄마 넣어줄게, 그러면. 띵동. 띵동 해봐, 수호야. 띵동.
엄마.
어, 이거 읽어줘? 띵동 해봐.
엄마.
아이, 띵동 안 돼? 띵동 해봐. 아이, 그럼 똑똑똑 해봐, 수호야. 똑똑똑. 어구, 잘하네. 똑똑똑 잘하네. 똑똑똑. 똑똑똑 어떻게 하지? 아이고, 잘한다. 이거 읽어줄까?